책으로 배우는 투자, 어려운 투자, 재테크, 경제 책들을 핵심만 콕 집어서 요약해드립니다. 나의 월급 독립 프로젝트, 저자 유목민, 출판사 리더스북. 여러분들은 이 책의 제목을 보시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직장인이 장기 투자하다가 2020년 상승장에서 운이 좋아서 돈 번 이야기겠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월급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직장인이 단타를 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죠. 이런 뻔한 생각을 하면서 이 책의 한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왼쪽 날개에 있는 저자 프로필을 읽어보았습니다. 이력이 특이하더라고요. 법학을 전공하고 사법고시를 준비하다가 30 중반이라는 늦은 나이에 포기하고 월 100만 원을 받는 계약직 알바를 했다는 이력이 눈에 띄었습니다. 하지만 벌이가 시원찮아서 주식에 손을 댔는데 몇 차례 쪽박차고 주식시장을 떠납니다. 2015년에 480만 원으로 다시 주식을 시작하는데 이번에는 단타에 도전합니다. 독하게 공부한 결과 1년 만에 1억 5천만 원, 2년 5개월 만에 10억 원, 3년 만에 30억 원을 만들었습니다. 수익률 6만 프로. 이것은 단돈 480만 원에서 시작한 결과입니다. 2017년 KB증권 실전투자대회 1억 리그에서 421%를 기록합니다. 여기까지도 신기한데 더 신기한 건 1년에 8할을 야근하는 직장인이면서도 단타를 한다는 점입니다. 현재도 월 평균 20%의 수익률을 꾸준히 내고 있습니다. 단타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책을 빨리 읽고 싶다는 생각에 부지런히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저자 유목민님이 전하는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장기 투자하지 말고 단타해라. 5거래일 안에 승부나는 종목을 찾아라. 월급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회사는 현대판 노예제도와 똑같습니다. 너무 공감합니다. 그럼 직장인이 월급에서 독립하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모두가 월 1000을 원하죠. 한 달에 1000만 원. 하지만 월 1000은 가치투자, 장기투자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돈 많은 외국인 기관들은 수익률이 1년에 30%만 나와도 투자금이 크기 때문에 큰 수익금을 거두지만 우리같이 자본금이 적은 개인들은 상황이 다르죠. 투자금이 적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아야 높은 수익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직장인에게는 장기 투자, 가치 투자가 바람직하다는 착각에서 벗어나 오늘 사서 내일 팔거나 혹은 최대 5일 안에 파는 매매를 해야 합니다. 특히 투자금이 5억 원 미만인 분들은 오로지 단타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월급 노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많은 분들이 의아하게 생각하실 겁니다. 직장인이 어떻게 단타를 해요? 주식시장은 오전 9시에 시작해서 오후 3시 30분에 끝납니다. 이 시간 중에서 주식시장이 가장 활발한 때는 오전 9시부터 10시, 그리고 장 종료 30분 전인 오후 2시 50분부터 오후 3시 20분까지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가장 집중해야 할 시간은 바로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단 1시간입니다. 이 1시간에 집중한다면 직장인도 전업 투자자만큼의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간만큼은 반드시 확보해야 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주식을 포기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서론이고요. 단타로 3년 만에 30억 벌어 퇴사한 유목민님의 단타 기법 지금 공개합니다. 매일 밤마다 당일 상한가와 거래량이 1천만 주 이상 터진 종목들을 기록하고 그 이유들을 조사합니다. 지지와 저항을 이용해서 매매 타이밍을 잡습니다. 매수는 지지선을 깨지 않는 것이 확인되었을 때 혹은 저항선을 돌파했을 때, 그리고 매도는 저항선을 돌파 못하고 내려앉을 때 합니다. 거래량을 이용해서 주가 폭등의 전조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전일 대비 500에서 1000%까지 폭증한 이후에 다음날 거래량이 전일에 25% 이하로 급감하는 음봉이 나왔을 때 그 다음날 주가 상승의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거래량의 감소폭이 클수록 가장 좋은 것은 전일 대비 12% 미만입니다. 그리고 음봉의 크기가 클수록, 특히 5% 이상 하락한 음봉일수록 신뢰도가 더욱더 높습니다. 거래량의 감소는 팔 사람도 살 사람도 없어졌음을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조금만 매수세가 들어와도 주가가 쉽게 올라갑니다. 매수 타이밍은 거래가 감소한 음봉의 고점을 돌파할 때로 합니다. 확률을 더 높이기 위해서는 거래가 감소한 음봉의 주가와 5일선의 이격이 크지 않아야 합니다. 주가와 5일선이 맞닿은 경우에는 5일선의 지지를 확인해야 하고요. 5일선을 크게 깬 경우에는 좋지 않습니다. 한편 거래량 폭증과 급감의 패턴은 첫 번째가 가장 강하고 두 번째는 약하며 세 번째는 더 약해집니다. 설명만으로는 이해가 잘 안 되시죠? 그래서 이 책에 나온 넵튠의 사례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넵튠의 차트인데요. 이날 바닥권에서 거래가 급증한 긴 윗꼬리 양봉이 발생했습니다. 거래량이 전일 대비 1271%나 터졌네요. 마우스를 이 거래량 캔들에 가져다 대시면 이 수치가 나옵니다. 하지만 다음날 음봉 십자 도지가 출현합니다. 이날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비율을 확인했더니 전일 대비 7.9%밖에 안 됩니다. 정말 많이 줄었네요. 그러면 다음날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높다는 건데 정말 다음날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고가가 무려 25%, 종가는 12%. 그리고 이날도 주가가 급등하면서 거래량이 엄청 터졌습니다. 비율을 살펴보니 2815%네요. 그럼 이 이후에 거래량이 감소하는 음봉이 나오는지 살펴봅니다. 바로 다음 날에 거래량이 감소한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날은 전일 대비 13% 수준밖에 안 되네요. 이날 매수할 수도 있지만 아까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5일선과의 이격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아직은 5일선과의 이격이 있기 때문에 하루 더 지켜봅니다. 다음 날에도 거래 급감 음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 수치를 확인해 보니 45%네요. 이것은 전일 대비 45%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바로 전일보다 거래량이 감소했기 때문에 거래 급감 음봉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5일선과의 이격이 매우 적어서 매수를 할 만하죠. 그래서 다음 날에도 또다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이것이 거래량을 통한 매매 타이밍 포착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유목민님이 주력으로 쓰는 무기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 이것은 직장인에게도 아주 적합한 방법입니다. 그것은 바로 세력선이라고 불리는 45일선입니다. 45일선은 20일선과 60일선 사이에 위치하는데 증권사 차트에서 자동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설정을 직접 해 주어야 합니다. 45일선을 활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루에 20% 이상 급등한 이후에 하락해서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로 처음으로 45일선에 닿을 때 매수하면 반등할 확률이 높다. 설령 45일선에서 반등이 안 나와도 60일선까지 가지 않을 경우에 상승할 확률이 90% 이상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ES큐브라는 종목입니다. 45일선을 여러분들이 알아보기 쉽도록 제가 두꺼운 빨간색으로 설정했습니다. 주가가 하락하다가 45일선에서 반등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고려제약도 마찬가지로 45일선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60일선을 이용한 매매기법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360일선은 말 그대로 360일간의 주가 평균을 나타내는 이동평균선입니다. 오랜 기간의 장기 이동평균선인 만큼 주가가 바로 반등하지는 않지만 보통 일주일의 기간에 반드시 주가가 올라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360일선을 이용한 매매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360일선의 방향이 우상향 상승 추세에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360일선을 강하게 이탈하면 주가는 반드시 360일선까지 다시 상승한다. 그리고 360일선을 돌파한 이후에 360일선에서 지지를 받으면 주가가 급등할 확률이 매우 높다. 이번에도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날은 360일선에서 지지를 받았으나 곧바로 360일선을 강하게 이탈합니다. 하지만 다시 360일선까지 올라왔죠. 그리고 이 지점에서 360일선의 지지를 세 차례나 보여줍니다. 이후 급등.
SBI 핀테크 솔루션즈도 361선을 이탈한 이후에 곧바로 361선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361선을 지지받는 모습을 보인 이후에 주가는 또다시 급등을 했습니다. 정말 확률이 높네요. 그래서 361선을 최후의 수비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361선은 거의 모든 종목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361선은 장기 투자 종목을 선정할 때에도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회사의 재무구조나 실적이 양호한데 주가가 361선 아래에 있으면 반드시 수익을 줍니다. 3년 만에 30억 벌고 퇴사한 슈퍼개미의 실전 주식투자 생중계, 나의 월급 독립 프로젝트. 장기 투자하지 말고 단타해라. 5거래일 안에 승부나는 종목을 찾아라. 거래량 폭증과 거래량 급감 패턴, 그리고 45일선과 361선 잊지 마세요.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